따뜻한 주말에 유명한 한국 가수 영탁의 멋진 주택에서 놀라운 모임이 펼쳐졌습니다. 뜻밖에도 한국 음악계의 두 전설적 인물, 진성과 남진이 영탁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이 세 사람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오랜 우정과 끊임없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공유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영탁의 우아한 집의 아늑한 분위기에 빠져들며 그들은 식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된 풍성한 향연 주변에 모였습니다. 그들이 맛있는 잔치를 즐기는 동안 그들은 또한 음악 산업의 초기 날로 돌아갔습니다. 세 사람은 탁자 주변에 앉아 과거를 회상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영탁은 그의 따뜻하고 환영하는 성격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고 그의 집에서 모두가 편안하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며 평온한 기운을 발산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진성과 남진은 영탁의 독특하게 우아한 장식에 대한 속삭임에 흥미를 느끼며 집 나머지 부분을 탐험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의 독특하고 우아한 장식에 대한 소문은 그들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더 가까이서 살펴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이 다른 방을 거닐면서 그들은 영탁의 예술적 취향과 개인적인 촉감을 반영하는 세세한 세부사항에 감탄했습니다. 각 방은 그의 세련된 미적 감각을 증명하며 그의 성격의 깊이를 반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탐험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뀌었을 때 그들은 영탁의 침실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워있는 여성 매너퀸의 모습에 놀랐습니다. 그들은 당황하며 영탁가 왜 그의 침실에 매너퀸을 가지고 있을까 궁금해했고 이 특이한 광경은 여러 가설을 일으켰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영탁은 비밀스럽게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왔고 그녀는 여전히 거기에 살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을 억제할 수 없었던 진성과 남진은 영탁에게 이 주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들의 우려를 즉시 해소하는 안심하는 미소와 함께 영탁은 매너퀸이 그의 어머니를 위해 새로 구입한 옷을 임시로 놓은 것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어떤 혼란을 일으킬지 예상하지 못하고 침대에 임시로 놓았습니다. 오해가 풀리자 두 선배 가수는 그들의 근거 없는 가정을 웃음으로 넘겼습니다. 그들이 재결합하고 앉아있을 때 영탁은 그의 개인적인 생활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그가 현재 애인이 없으며 결혼을 미루고 전적으로 음악 캐리어에 몰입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진성과 남진은 항상 영탁의 굳은 헌신과 뛰어난 재능을 존경해왔으며